항상 중요한 것이 서쪽의 국경지대입니다. 물론 국경이 지금같이 철조망을 쌓아놓거나 이런 국경은 아니지만은 옛날에 어떤 그런 세력권 내지 이런 국경으로 어, 정해져 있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항상 중국과의 관계를 얘기할 때는 이 서쪽의 국경이 어디까지인가, 여기에 상당히 신경 쓸 수밖에 없, 없고 그것이 항상 우리 고대사의 문제의 쟁점이 거기서 나타납니다. 과연 고구려가 어디까지 갔을까? 고조선이 어디까지 갔을까? 그래서 중국이 어디까지 와서 어디에서 접합점이 이루어졌을까? 이런 것이죠. 근데 어, 우리는 불행하게도 뭐 식민지 사관의 역사관을 배워서 그런지 모르지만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범위를 좀 좁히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시원이, 우리의 고조선이 된, 고조선인 우리 시원이 한반도 평양지대에서 시작됐다는 여기에서부터 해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다. 압록강을 벗어나지 못했다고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요하까지는 인정을 해주는데 그 이상은 또 아니다. 그 다음에 대능하, 거기서 지금은 난하까지 이게 얘기가 됐습니다. 또 일부 학자들 중에선 난하를 넘어서 중국 내륙으로 들어갔던 또 침범했던 그런 기록까지 어, 이야기를 하면서 고구려의 강력의 어, 광대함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